안녕하십니까, 리에브입니다. 제가 지금 이 오프닝만 지금 세 번째를 찍고 있어요. 새해가 밝아서 이렇게 또 새해 첫 고기도 만나봐야 하기 때문에 나와서 낚시를 해봤지만 이틀 동안 지금 꽝 치고 새해 셋째 날입니다. 지금 좀 늦게 영상으로 인사를 드리는 것 같은데 이천십구 년도 다들 고생 너무 많으셨고요. 이천이십 년도에도 모두 다 원하시는 바 이루셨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이천이십 년도에도 제 채널 많이 사랑해 주시고 영상 많이 시청해 주시면 너무나도 감사드릴 것 같습니다. 저도 이천이십 년도에는 음, 열심히 해서 어, 구독자 어, 만 명을 찍는 그날까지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저수지 수로권 다 가봤지만 반응이 너무 없었어요. 그래가지고 오늘은 이렇게 좀 어, 따뜻한 물이 나오는 이런 포인트로 한번 찾아와 봤는데 어, 예전만큼의 물이 있지는 않은 것 같아요. 어, 이렇게 바닥이 살짝 드러난 걸로 봐서는 어, 물이 많이 빠진 것 같아요. 김이 모락모락 나는 걸 보니까 아, 배스들이 오, 아, 고기 빠진다. 고기 빠진다. 하, 여기서 일단 멀리서 한번 일단 애들 놀래지 않게 멀리서 한번 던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자, 화이팅 해가지고 자, 오늘은 꼭 고기를, 새해 첫 고기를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손이 얼어가지고. 오케이, 어! 반응한다. 반응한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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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흥분하지 말고 천천히 할게요. 지금 마음이 너무 급해요. 아씨야. 어, 따라온다. 아, 따라왔는데. 아!
Nope.
아, 아, 미쳤다. 뭐 이런 실수를 하냐. 자, 다시 차분히. 아, 너무 아쉬운데. 아, 지금 손이 얼어서 잘 느껴지지가 않네요. 고기가 좀 떠 있는 것 같아요. 물, 이게 움직임이 포착이 될 정도니까 좀 떠 있는 것 같아요, 고기가. 자, 요 앞쪽에는 너무 수심이 얕아서 고기가 없거든요, 일단. 그래서 저쪽 밑으로 내려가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냥 이쪽으로 바로 내려가게 되면 애들이 분명히 놀래서 빠질 거거든요. 조금 이래가지고 살짝 돌아가 보도록 할게요. 이거 왜 잡노 이거. 와, 딱 큰일 났네.
하... 이 낚시 줄만 보고도 도망을 가거든요. 일단 분명 오, 잡았다. 오! Nope. 아! 장... 아, 이거 스피닝 오랜만에 쓰다 보니까 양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그헤드 삼십이분의 일 온스 컷테일 갑니다. 오, 잘 날라가네. 어. 와, 또 큰 놈이 빠져나가노. 어, 먹었나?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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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나이스. 와. 오케이. Nice. Nice. 자, 올해 새해 첫 배스입니다. 나이스. <laughs> 자, 새해 첫 배스 기념사진 한 방 찍어주고, 아, 드디어 만났습니다. 어, 십이월 달에도 제가 꽝을 많이 쳤어요. 그래가지고 영상도 많이 못 올렸는데, 야, 드디어 면꽝하네요. 아, 나이스. 이, 아, 이 비린내를 얼마나 맡고 싶었던지. 나이스. 자, 계속 저쪽으로 한번 공략해서 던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이스. 하, 드디어 만났습니다. 드디어. 아, 손맛 좋다. 역시 이게 배스 낚시 아니겠습니까? 몇 번만 던져보고 바꿔야겠어. 어, 물고 있다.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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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이 맛이지. 자, 두 번째 배스입니다. 사이즈는 사실 작지만 그래도 어, 이렇게 입질을 느끼고 이렇게 잡아낼 수 있다는 이런 행복감만 있으면 저는 괜찮습니다. 아, 나이스.
아, 아 여기 자꾸 걸리네. 자, 터지는 한이 있더라도 저기 가서 뭐 구조하려고 하진 않겠습니다. 저쪽에 가가지고 괜히 어, 고기만 다 쫓아보내는 꼴이니까 아깝더라도 터트리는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오케이. 자, 카이젤릭으로 한번 꼬셔볼게요. 아, 비거리가 안습인데. 어, 먹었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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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또 힘 좋다, 야. 카이젤리그 나이스. 야, 오늘 마리수. 아유, 나이스. 자, 세 마리째 뵀습니다. 와, 오늘 진짜 다섯 마리 정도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하, 역시 스피닝 나이스입니다. 삐리 왔어요, 삐리. 여기 서 있는 애들, 여기 있는 애들 다 걷어내고 나면은 저쪽 이쪽 아래로 한번 내려가 볼게요. 지금 기온이 살짝 올라가면서 이제 어, 얼었던 곳도 살짝 녹아내릴 것 같고, 자, 삼 인치 그럽웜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맞다. 얘네의 목적은 저 뜨신 물에서 나오는 어, 뭐 먹이가, 먹이감일 거예요, 분명히. 아, 뭐 갔다, 쟤. 아, 선글라스 껴야겠다. 와, 많다 아직. 오케이. 그렇지. 아, 따라온다, 따라온다. 우와.
우샤. 아. 자, 네 번째 배스입니다. 오늘 목표치 달성할 것 같아요. 아, 나이스. 아, 기분 좋아. 사이즈는 그렇게 뭐 크진 않지만 그래도 일단 스피닝으로 잡기에는 아주 적당한 사이즈인 것 같아요. 나이스. 제가 지금 선글라스를 끼고 보고 있는데 아직 고기는, 어? 고기는 한 열 마리 이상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얘네가 어, 뭐, 뭐라 해야 되지? 일단 고기를 어, 뭔가를 잡아먹기 위해서 있는 거는 맞는 것 같아요. 그런데 친구가 잡혀가서 그럴라? 이렇게 딱 바, 이 채비를 바꿔줄 때마다 한 마리씩 올라옵니다 지금. 자, 이제 삼 점 오 인치 제블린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서 제가 예전에 제블린 삼 점 오 인치 가지고 엄청 많이 잡았던 기억이 있거든요. 뭐지, 먹은 건가? 어, 먹었다. 나이스. 오케이. <laughs> 아, 오케이. 우차. 아. 자, 이게 지금 얘네가 그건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여기 애들은 좀 똑똑한 편인 것 같아요. 친구들이라든지 뭐 옆에 있던, 어, 동료 배스들이, 어, 어떤 루어에 잡혀가는 모습을 보면은 바로 연속적으로는 이, 이거에 반응을 안 해요. 근데 채비를 바꿔가지고 좀 더 다른 느낌을 주면은 또 바, 바로 반응을 하네요. 아, 신기하네요 여기 애들. 자, 일단은 오늘 목표치 다섯 마리 채웠고요. 아, 오늘 한 열 마리 정도 잡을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기대를 걸어봅니다. 나이스. 대참사가 발생했습니다. 아, 이 제가 이 보조 배터리를 챙겨왔는데, 어, 잡았다. 아!
못 맞췄지롱.
제가 보조 배터리 챙겨왔는데 이게 충전이 아, 안 돼 있었어요. 지금 그래서 배터리가 얼마 남지 않았는데, 아, 이걸로라도 사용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먹었다. 나이스. 그렇지. 와, 힘 좀 쓴다. 우와. 오케이. 와, 따야. 야, 그래도 네가 강배스라고야. 우이차. 오야. 나이스. 빠르게 어, 정리를 하고 어, 배터리를 아끼도록 하겠습니다. 나이스. 아, 이 재밌는 날 이 배터리를 안 들고 와가지고 이 뭐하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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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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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어, 먹었다. 나이스. 이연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일로 와. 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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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힘 빼고 뭐 할 시간이 없다. 미안하다. 아. 자, 일곱 번째 배스. 나이스. 가만히 떠가지고 요쪽, 요, 요쪽에서 벌레라든지. 나이스. 오케이. 오, 오케이. 오우야, 힘 좋다. 오. 오차. 아, 따 역시 오랜만에 스피닝으로 잡으니까 재밌네요. 자, 여덟 마리. Nice. Nice.
자, 아, 나이스. 자, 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어, 이천이십 년, 어, 올해도 이제 시작이 됐는데, 어, 십구 년도 모두들 고생 많으셨고, 그리고 제 채널, 어, 시청해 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리고요. 어, 그리고 이천십구 년도를 이제 지나면서 이천이십 년도가 다가왔는데요. 이천이십 년도에는 꼭 계획했던 모든 일이 다 잘 풀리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어, 모두들, 어, 건강하시고, 그리고 이천이십 년에도 제 채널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고요. 어, 저도 이천이십 년도에도 더욱더 활기찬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